지금까지도 깨지지 않는 NBA 플레이오프 단위 경기 최다 득점이 있음 그건 바로 마이클 조던이 보스톤 셀틱스와의 경기에서 기록한 63득점이 당시 보스톤 셀틱스는 NBA 역대 최강이라고 불릴 만큼 전설적인 팀이었는데 정규 시즌에서 무려 67승을 기록했고 홈에서는 40승 1패에 가공할 성적을 보였음 특히 보스톤의 간판 스타 레리버드는 정규 시즌에 평균 25.8점, 9.8리바운드, 6.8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완전체 포워드라고 불리우고 있었음. 그리고 그에 맞서는 마이클 조던은 당시 프로 2년차 이제 막부상에서 돌아온 23세의 어린 선수에 불과했음. 하지만 조던 이날 게임에 임했던 자세는 같은 팀 동료들조차 관중으로 만들어버렸음. 그는 시합 전 인터뷰에서 보스톤 셀틱스와의 경기에서 질것 같지 않냐는 해설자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함. 난지려고온게 아니야. 경쟁하러 온 거지. 그리고 그렇게 시작된 경기에서는 무려 63점을 쏟아부으며 그의 우승을 거머 쥐었던 보스톤 셀틱스의 수비진을 흔들어 놓았고 조던이 경기를 지배했던 모습은 전세계에 생중계된 안타깝게도 시카고 부스는 연장전 끝에 보스톤 셀틱스에게 135대 131로 패배하게 되었지만 NBA 플레이오프 단위경기 최다 득점 기록을 세웠고 아직까지도 그 기록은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후 인터뷰에서 조던은 이렇게 말하 63득점은 다 포기할 테니 승리와 바꾸고 싶다. 경기에선 이겼지만 조던 한 명에게만 63점을 헌납한 메리버드는 이렇게 이야기했음. 그건 마이클 조던의 모습으로 변장한 신이었죠. <목소리> 마이클 조던의 이미칠 듯한 승부욕은 그날 경기에선 졌지만 그를 신으로 만들어 버렸음.